여보, 당신 이 바지 뜨거운 물에 빨았죠?
에? 아니요. 그걸 내가 왜 뜨거운 물에 빨어. 작년에 그거 몇 번 안 입어서 그냥 넣어놨는데 왜?
아, 그럼 좀 때문인가? 이거 왜 이래? 아, 진짜.
아우, 이는 뭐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앞 좀 채워. 흉하게 그냥.
아, 누굴 뭐 채우고 싶지 않아서 이러는 줄 알아요? 이게 인력으로 안 되니까 그렇지냐. 아, 이상하다 진짜. 왜 이렇게 바지가 바짝 줄었지 그냥.
어디 봐.
음.
바지가 팍 줄은 게 아니라 배가 팍 튀어나온 거네. 완전 임신 오 개월이야, 오 개월.
아,
금방 낳겠다 이거 완전히.
아이고 씨.
아줌마 오 개월이에요?
얘는 아저씨 배, 아저씨 배 좀 봐라 얘.
예, 내 배가 그렇게 나왔니?
아, 이거 진짜 장...
아, 이, 이 자식은 무슨 뭐 여기가 수박이냐? 그냥 수박골로도 두들겨.
아빠 배가 이렇게 많이 나온지 몰랐네? 아빠 배랑 엉덩이랑 똑같아.
어머머, 어, 너 거지 그냥.
글쎄 말이야, 갖다 놔 볼 것도 없는 남자 그냥 배까지 튀어나와갖고 남성적인 매력은 아주 제로야, 제로.
아, 당신 정말 이럴 거예요?
아유, 그러시면 안 되죠. 이거 아줌마한테도 책임 있는 거라고요.
그치?
어머, 얘 왜 나한테도 책임있니?
그럼요. 아줌마의 영양학적 식품 공급의 부재에서 나온 현상이라고 할 수 있죠. 왜 티비에서 이디오피아 난민들 못 보셨어요? 몸은 빼짝 말라서 뼈다가 이렇게 튀어나와도 배만 맹꽁이처럼 볼록 나와 있잖아요. 이게 바로 영양소의 부족에서 온 현상이라고요.
맞아, 맹꽁이.
야, 임마. 그럼 내가 말라빠지 맹꽁이 배란 말이야. 아휴, 참 기가 막혀. 자기 똥배 처진 건 생각 안 하고 뭐 누구들은 매력이 없고 어쩌고 뭐. 아이고, 아, 내 폼이 어때? 이만하면 그냥 확 싫어지. 어, 어서 오세요.
참 좋다.
네, 무슨 테이프 드릴까요?
안녕하세요. 네, 다름이 아니고요. 저희가 이 앞에 새롭게 학원을 차렸거든요. 그래서 인사드리려고 왔어요.
그러세요?
이야, 아저씨 참 몸 좋다.
제가요?
그래요.
네.
어유, 잠깐 이리 나와보세요.
네.
이야, 한번 이렇게 빙 돌아보세요.
음.
이야, 아니 조금만 조금만 몸을 가다듬으면 다듬으면 야, 몸 참 좋을 것 같아요.
아, 저 누구신지 모르지만요.
네.
정말 사람 몸 볼 줄 아시네요. 제가요, 제 입으로 얘기해서 제 자랑 같지만요, 저 젊었을 때는 당신 몸 저리 가라였어요.
어.
그냥 이렇게 딱 하고 이두박근 삼두박근 딱 넣으면요, 웬만한 여자는요 사르르 넘어갔다니까요.
오유, 오유, 오유. 아니에요, 아니에요. 지금도, 지금도 이 나이에, 이 나이에 이 몸매 관리한다는 거, 이거 쉬운 일 아닙니다.
네. 네. 아, 그래요?
이야, 참 몸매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런데, 아유, 이 부분, 이 부분, 이 배죠?
네. 예. 네.
배, 이거 배 맞아요?
네.
네. 그리고, 아유, 아유, 좀 운동해야 되겠다. 이게, 이게 뭐예요, 이거?
네.
이 배하고 이 부분만 조금만 다듬으면 그야말로 퍼펙트.
네. 네.
Excellent body 그 자체예요. 그렇죠?
어,
응?
맞아요.
그래요?
저희 학원에서 조금만 다듬으시면요, 금방 이 몸매가 이 몸매가 될 텐데.
네. 네.
Before, after, 오케이?
어, before, after, 오케이.
아.
예.
자, 이건요, 저희 학원에서 무료 삼 일 동안 강습 쿠폰을 드리거든요.
네. 예.
꼭 받아보세요.
무료요?
네, 우선 시험 삼아 받아보시면은 등록 안 하고 못 배기실걸요?
네. 네. 아이, 그럼요. 무료라는데 나가는 것도 어렵지 않고 요렇게 before after 된다는데요. 나가죠. 근데요, 저기 무슨 운동을 가르치는 학원이에요?
아, 저희가 말씀을 안 드렸구나.
네.
에어로빅 학원인데.
에어로빅이요? 그래.
에어로빅이요?
그래. 나 혼자 댕기기 창피하니까 같이 좀 댕기자고. 어?
아이, 그럼 작은 누나랑 가서 사이좋게 흔드세요.
아이, 누나 몰래 해가지고 놀래켜 주려고 그러지.
아이고, 매형도 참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남자가 이왕 하려면 좀 스카이다이빙이나 암벽 등반 같은 걸 해야지 무슨 여자들이나 하는 그런 에어로빅을 한다 그래요.
아이, 아이.
참.
아니야, 이제 이 에어로빅 있잖아, 더 이상 여자 운동이 아니라고. 그리고 있잖아, 무료 쿠폰도 있다. 공짜인데 밑자의 본전이지 뭐.
참, 그렇게 공짜를 좋아하시니까 머리가 요렇게 됐죠.
이 여기서 그 말이 왜 나와 이거. 그리고 있잖아, 이 에어로빅 있잖아, 뱃살 빼는 데는 최고래.
아이, 뱃살이야 매형이나 있죠. 아이, 전 필요 없어요. 뭐 더 이상 가꿀 게 없다니까요. 예? 보세요. 예? 적당히 이렇게 자리 잡은 활배고, 예? 그리고 금방이라도 터질 것 같은 요 알통, 어?
아이, 아이,
그리고 추사 김정희도 울고 가는 이 백가죽의 임금 왕자.
아이고, 이게 왕자, 이게 뱃살이 주름, 뱃가죽이 주름살이지. 이거 요, 요걸 빼야 돼, 요걸.
아, 아, 어딜 때리고 그래요.
아, 미안하다. 그리고 말이야, 저기 완벽하다고 할 때 그때가 가장 위험한 때거든. 나도 있잖아, 그럴 때 내 몸에 신경 안 쓰고 관리를 안 해가지고 이렇게 됐잖아. 몸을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유지하는 게 진짜 중요하다고.
아, 그래도 전 싫어요. 뭐 누구한테 잘 보일 일 있다고 몸매를 갖고요. 이미 족쇄에 콱 채인 몸인데.
어? 모르는 소리 하지 마. 있잖아, 그나마도 하나 있는 자기 여자한테 등 돌리고 이렇게 되면은 남자 인생 쫑치는 거라고. 자막 쫙 올라가고 the end 찌게 알아?
아이, 그래도 어떻게 남사스럽게 그냥 몸에 쫙 붙는 옷 입고. 아, 싫어 싫어. 아, 이제 하실라면 매형 혼자 하세요. 에이, 나 싫어.
에이씨, 하긴 뭐 몸이 쫙 드러나는 옷 입고 춤춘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지 뭐. 에휴, 근데 거길 가보면 있잖아, 그냥 응? 쫙 달라붙는 옷에다가 짧은 스커트를 입고 다리를 쫙쫙 벌리면서 여자들이 춤을 추는데, 아, 근데 보면은 정말 있잖아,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어. 어쩜 그렇게 몸매가 그냥 쫙. 예?
아니 저 그렇게 죽여줘요?
어, 그럼 운동 괜히 하나 뭐. 그나저나 할 수 없지 뭐. 안 한다니까. 나 혼자서 그냥 그 쫙쫙 뻗은 여자들 틈바구니에서 이정섭이 혼자 외롭게 춤추면 뭐. 아휴, 가르쳐달라면 되겠지 뭐. 좀 갈게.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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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형 잠깐만요.
왜?
아, 에어로빅 북은 매형이 사줄 거죠?
자긴 잘하면서 뭘 그래. 어머, 총각이 새로 왔는 모양이지. 왜? 근육을 좀 길려보려고?
어딜 만지고 그래?
아유,
아, 어딜 만지고 그래요?
완전히 애기 피부야. 저기 내가 가장 쉬운 동작 하나 가르쳐줄게. 한번 따라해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아, 어서 따라해봐요. 너무 귀여워.
아! 왜 그러세요? 아, 천아, 나 어때? 응?
아이고, 매형 목소리하고 아주 잘 어울려요. 나 갈래.
아, 왜 갑자기 왜 가?
아니, 매형 한 말하고 틀리잖아요.
무슨 말?
뭐 여기 오면 쫙 빠진 여자들이 득실득실하다며. 근데 이 매형 눈에 이게 쫙 빠진 여자들을 보여?
응, 이 아줌마들 며칠은 아직 운동이 부족해서 그런가 좀 참고 기다려봐. 쫙 빠지게 될 테니까.
아이고, 이 아줌마들 쫙 빠질 때 기다리는 것보다 차라리 내가 애 쫙 빠진 애 낳아서 기르는 게 더 빠르.
무슨 얘기야? 처남은 그럼 운동 안 하고 여자 보러 왔어?
물론 운동하러 왔죠. 하지만 기왕이면 다홍치마라고 눈이 즐거우면 운동하는 그 기쁨도 두 배가 즐겁잖아요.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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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형 혼자 나.
아이, 아이, 마음대로 해. 그래.
혼자 해야지.
아이고, 에이, 운동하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다 오셨어요 오늘?
네.
새로 오신 분 확인해봐야겠는데요. 어, 이정섭 씨?
네, 저요.
그리고 박영범 씨.
예, 예.
거기 계세요? 안 하실 거예요?
아, 안 하요. 해, 해줘. 합니다.
자, 우리 시작하겠습니다. Get up, get up. 워킹하세요. four, three, two, one, seven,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야, 그 정말 강사 한번 이쁘대. 어? 가만있어, 이럴 게 아니라 열심히 연습을 해가지고 내일 가서 칭찬받아야지. 너 혹시 알아? 어? 잘하면 나중에 듀엣으로.
어, 저기 그냥 체조. 갑자기 어릴 때 생각이 나서 말이야.
달밤에 체조하고.
어, 당신 저 그거 알지? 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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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쓱 으쓱. 당신 한번 해봐. 자, 그래 시작. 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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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쓱 으쓱 쭉쭉 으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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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 으쓱 으쓱 떼구르르 구르르.
얘 뭐 하는 거냐 너네들?
Hi. 나왔어 언니.
어, 오셨어요?
쇼핑 가자며.
어, 글쎄 나도 가려고 그랬는데 그냥 몸이 나른하니
응.
저기, 예, 저기 어머님, 우리 쇼핑 가지 말고 단체로 어디 운동하러 갈까요?
그렇다. 봄이라 그런가. 앉아.
예?
운동?
운동?
운동 갑자기?
무슨 운동?
뭐 수영이나 볼링 같은 거 말이에요.
아우 얘 아유 수영은 안 돼, 야. 아우 나는 그냥 수영복 입고 수영장 가면 그냥 남자들이 그냥 눈을 흘깃흘깃하면서 곁눈질을 이렇게 보고 그래가지고 아우 얘 신경 쓰여서 수영도 제대로 못 하겠더라.
아, 왜?
아니 그러고서 뭐, 뭐 물에 미끄러진 척하면서 그냥 그냥 자꾸 부딪히고 아유 늑대들이야.
엄마는 참 좋겠어. 그렇게 매력이 많아서 정말.
그래서 왜 부럽니?
아유 부럽지. 어떻게 하면 저렇게 영원히 착각 속에서 나름대로 즐기면서 살 수 있을까 정말 미치겠어 엄마 때문에.
아유. 야, 너네들은 여자니까 나의 여자로서의 매력을 너네들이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저렇게 질투만 하고 앉았지. 그래. 그러지 말고 그럼 우리 맨손 체조라도 할래?
아유 내가 정말.
네?
저기 이렇게 몸도 그렇게 뿌듯하고 그런데.
맨손 체조?
어디서요?
어, 그래.
어.
어, 그때 우리 학교 다닐 때 배운 그저 국민 체조 그거?
그래.
엄마 그거 기억해?
아 그래 그래 조회 시간에 맨날 하던 거 나 음악까지 기억한다.
그럼. 그래 그래.
엄마 그거 기억해?
아, 그럼요. 대한민국 국민이 얘기 쟤는 국민체조고 얘 기억 못하는 사람이 어딨니 얘.
참 그게 언제
어
어머, 넌, 넌 모르지?
얘긴데.
엄마 때도 있었구나.
전 잘 몰라요.
어, 그래 그래. 내가 가르쳐줄게.
그래 옛날
예, 어머님이 가르쳐 주세요.
어, 그래. 얘 그거 모르면 안 되지.
자 그럼 가
얘 일어나봐.
예.
가만있어 일어나봐 언니. 해보자 해보자.
몸도 찌뿌둥한데.
아이 빨리 와봐.
엄마 정말 아 예.
아이 빨리 와봐. 이렇게 자꾸 몸을 자꾸 풀어야 돼. 자 어떻게 한다.
자, 줄 서봐.
어.
야, 앞에 나란히.
뭘 어떻게 되는 거야?
앞에 나란히?
오케이. 어, 됐, 됐어.
왜?
야, 시작. 봐봐.
어.
시작.
시작.
빰, 빰, 빠바, 바바,
하나, 둘, 셋, 넷,
엄마 그거
바바.
다섯.
얘 너희들 뭐 하는 거야?
아니야.
이렇게 하는 거야.
그거 아니야. 처음엔 딱 이렇게 하고 있다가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예, 예, 예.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나 학교 다닐 때 이거 배워가지고 체육 시간 시험도 보랬단 말이야. 이거야. 하나, 둘, 셋, 넷.
아니야, 이거부터라니까.
아유, 아무렴 어때요?
아니야 그냥 이거부터
아유,
따단, 따단.
이거부터.
아무렴 어때요? 그냥 체조면 됐죠. 그냥 각자 그냥.
아, 됐어. 어, 그럼 아유 됐어. 그럼 각자 자기 아는 거 자기가 해.
예, 예, 예.
그래 좋아 좋아.
시작. 딴 따단 따단 따단.
하나 둘 셋 넷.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넷.
One, two, 하나, 둘.
셋.
어서 오세요.
Hi everybody.
아니 자네가 이렇게 일찍 웬일이야?
아, 웬일이다뇨. 학원 안 가십니까?
아 벌써?
벌써라니요. 착실한 학생은 예, 예습 복습 철저히 하는 거 모르십니까? 일찍 가서 어제 배운 거 복습하고 또 앞으로 해야 할 운동에 대비해서 몸을 좀 풀어놔야죠. <laughs>
아이고 참, 안 오겠다 그럴 때는 언제고 갑자기 이렇게 몸이 다셨나 또.
아이고, 몸이 달다뇨.
아이고.
매형은 어떻게 이렇게 진정한 에어로빅에 대한 열정을 그렇게도 몰라주십니까 그래. 아, 참.
아니 근데 자네 이게 옷이 뭐야 이게? 에어로빅 걸어간 게 아니라 완전히 사교춤 배우러 가는 폼 아니야 이거.
<laughs>
사모님 가정을 잊으시고 저와 함께 에어로빅 한판 때리십시다. 이거 아니야 이거.
아이고, 무슨 말씀을. 아니, 아무리 운동을 하러 가는 길이라도 그렇죠. 아, 막 입고 가는 건 그건 강사에 대한 예의가 아니니까 그렇죠. 아이.
아이고 강사에 대해서 예의 너무 지킨다.
아이고, 무슨 소리예요? 참, 난 단순히 내 건강의 파수꾼이자 육체적 스승한테 존경을 표하자 그런 마음에서 딱 나온 건데 뭘. 자, 아이, 빨리, 아, 빨리 가야 돼요, 빨리.
아이, 아이. 아유 수영이 와야 가지. 가게 비워놓고 가. 어 온다.
아, 참.
어.
야, 야, 수영아, 너 어디 갔다 이제 오니? 야, 빨리 빨리 저 가게 보고. 자, 매형, 빨리 빨리 빨리.
어, 가. 어, 수영아 가게 잘 봐.
어, 예. 예, 예.
어.
어딜 저러시나? 아이고, 매형, 그렇게 하는 게 아니죠. 다리 조금 더 쭉쭉 올려봐, 이렇게 쭉쭉쭉. 이게 운동이 되죠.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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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아이, 아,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이게 다리 좀 벌려봐요. 다리 좀 이렇게 좀, 좀 풀어줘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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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다리 안 놓아주면 어떡해.
아, 진짜.
아, 그만. 아우, 아우, 아, 다리 안 돌아오면 어떡하라 그래.
아유,
나 화장실 갔다 올게.
아, 참, 쭉쭉 찢어줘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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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아유. 네.
음, 백도 여기 에어로빅 하러 왔어?
네.
솔직히 <coughs> 당신 여기 쫙 빠진 여자 강사 보러 온 거지? 응?
아유.
<laughs> 소문 한번 빨아대니까.
아, 무슨 말씀이세요?
말 안 해도 다 알아요. 어? 남자들 여기 오는 거야. 음, 살 빼러 오거나 아니면 쫙 빠진 여자 몸매들 보러 오는 건데, 그런데 당신 뺄 살도 없는 것 같은데 그럼 뻔한 거 아니요? 사실 나도 여기 있는 여자 강사에 뿅 가가지고 지금 여기 나온 거 아니야. 어? 어, 정말 죽인다니까.
지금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직 안 보이네.
아유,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laughs> 그동안 안 보이시고 여자분만 보이시더니.
네, 아유. 네. 열심히 하셨죠?
아니,
네, 네.
네, 아유.
매형, 아, 아는, 아는
<laughs> 오늘 열심히 하세요.
그럼 알아.
사람이에요?
응.
아, 아니 어딜 가요? 여기가 제일 잘 보인다니까 그 자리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유, 제가 나와서 오늘 갑자기 멍, 멍하셨지요?
아니요.
<laughs> 오늘은요, 사실 저희 와이프가 아파가지고 제가 대신 나왔습니다.
어머 어머.
그러니까 오늘 저하고 아주 신나게 운동해요. 알았죠?
네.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유연성이 없어서 되겠어요 이거? 아니, 안, 좀 더 앉아봐. 더 앉아봐. 더 앉아봐.
아!
더 앉, 더, 아니, 더, 더, 더.
아!
아니, 이렇게, 이렇게.
Hi everybody.
어서 와, 어서 와. 아이 철아, 아이 왜 이래? 어?
아유, 말도 마세요. 내 다시 내 그거 하나 봐라.
그러게 왜 유부녀를 좋아하고 그래?
아, 매형 주스 드실래요? 주스.
어, 그럴까? 어, 운동을 했대 목이 좀 마르다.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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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가만.
<laughs> 예.
운동? 아니 그럼 지금 둘이서 운동하고 오는 거야? 나 이 사람들이 이거 나만 싹 빼놓고. 아니 나도 안 그래도 요즘 운동을 안 해가지고 이게 몸이 삐뚤한데 같이 좀 가지 그래.
어, 그래요?
응.
그럼 형님도 좀 하실래요? 이거 하면은요 몸이 가벼워지는 게 산뜻하고요, 스트레스도 쫙 풀리는데 뱃살도 쫙 풀려진다고요. 응, 고마워.
아니, 아니 가만. 그런 운동이 있어?
네.
어? 그러면
서재로 가실래요, 형님?
서재로 가야 돼?
네. 천암 자네도 같이 가.
아, 난 완전히 넉다운 케이오표 당했으니까 아, 저 두 분이나 가셔서 잘해보세요.
아, 천안 없이 무슨 재미로 가?
아우, 가랭이.
그럼 나 유부녀 얘기 혼자.
아, 가요, 가지. 갑시다, 우리 다 가자. 아,
아니 근데 무슨 운동인데 서재로 가?
아, 가세요.
네, 그렇게 해주세요. 예. 아이고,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안 계시네. 저 늦게 죄송합니다만은 저 이정섭 씨 계십니까?
아, 예, 우리 그이요.
네.
나가셔서 아직 안 들어오셨는데 무슨 일이세요?
아, 저, 저 이정섭 씨가 저희 학원에 다니시거든요.
네.
근데 오늘까지는 무료 강습이었는데 내일부터 중, 저 정식 등록을 하실 수 있을지 없을지 한번 여쭤보려고 제가 왔거든요.
예. 예, 근데 저 무슨 학원이에요?
아니, 모르셨어요? 에어로빅 학원이요.
네? 에어로빅이요?
네. 아유, 저 들어오시면은요 다니실 수 있을, 있는지 없는지 한번 여쭤봐 주세요.
예. 어, 예, 예, 그럴게요.
예, 죄송합니다. 저 안녕히 계세요.
예, 안녕히 가세요. <laughs> 참 기가 막혀. 뭐? 에어로빅? <laughs> 참나.
다리를 이렇게 착 벌리고 손을 딱 넣으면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아우, 형님 이렇게 착 해서 배를 더 탁탁 튕겨야지 뱃살이 뽑아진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아, 천아 뭐해? 같이 해.
아, 난 에어로빅에 애자도 듣기 싫은 사람이에요. 아.
아유, 저, 저 진짜나요? 그럴 일이 있었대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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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어, 저, 빨라 해.
아이 철아 왜 그래?
하나, 둘, 셋, 넷, 둘, 둘.
에이, 그건 그렇게 하는 게 아니지.
응, 해봐.
됐다 해서.
아, 뛰어.
자, 자, 한번.
있었네.
어서 와라.
언니, 우리 제니 아빠 안 왔어?
아, 나 내가 찍어 먹어. 어, 아까 영범이랑 같이 오신 것 같던데.
영범이까지? <laughs> 아이고 참나, 기가
예.
얘, 왜, 얘 뭐니?
막혀서. 아이고 내가 뭐.
재밌으면 나도 같이 웃자.
아, 글쎄, 아 며칠 전에 좀 배가 나왔길래 배가 좀 나왔다고 내가 놀렸더니 <laughs> 기가 막혀서 진짜.
왜? 아니 왜?
아유 참.
무슨 일인데 그래?
아, 글쎄 에어로빅 학원을 나갔대요. <laughs> 참나.
예? 왜 그러비?
어.
그, 그런 이유가
여, 여기 그 학원을 나왔단 말이야.
그래, 그렇다니까. 못 살아 내가.
어, 자다가 이게 무슨 소리냐 이게.
아니 이서방 목소리도 그렇더니 그냥 운동을 해도 어디서 꼭 그냥 여, 여.
어머? 어, 이서방 목소리가 나와. 엄마 미친.
아니 그럼 혹시 영, 영, 영범 씨도 같이?
아이고, 안 봐도 비디오지. 둘이 같이 가서 뻔해. 아이고, 우리 집 남자들은 좌우지가 한 통속이야. 아이고 참.
얘는 왜 또 우리 집 남자들이란 얘기가 나오냐? 아 거기 왜 네 형부까지 도매금으로 남겨? 나 참나.
아이고, 뭐 형부는 에어로빅 하지 말란 법 있는 줄 알아? 아이고 참나.
어머머, 맞아. 아까 그러고 보니까 세 분이서 우르르 뭉쳐가지고.
그랬지?
정말? 설마 얘 네 아버지가.
거봐, 거봐.
아 가만있어 봐라.
아이고 참나.
그나저나 이 사람 어디로 간 거니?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아유, 야, <laughs> 아 이것도 운동이야.
잘한다.
야, 아이고 힘들다. 아이고, 어,
그러면 형님 이게 있잖아요. 얼마나 운동이 되는지요. 이걸 하면은 그냥 피부고 근육이고 다 크고요. 얼굴도요. 그냥 아주 이런 게 전부 다 탱탱해진대요.
아 그래?
예.
야, 그럼 다시 한번 하자.
아, 그, 다시 한번 할까? 근데 천아, 음악이 없으니까 재미없다. 음악을 좀 틀어. 빠른 걸로.
그래, 그래.
어?
음악, 음악. 좀,
빠른 걸로.
알았어요.
어, 좀 빠른 걸 해봐.
준비.
옳지.
준비 뭐, 아무튼 골고루 해, 골고루.
어이, 어디.
준비.
왜 근육을 길려보려고?
아니, 어딜 만지고 그래요?
어머, 아유, 애기 피부야 완전히. 저기 내가 가장 쉬운 동작 하나 가르쳐줄게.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아니, 하지만 계속 근육이라도 이번엔 근육이야.